좀 길겠네, 풀이가. 자, 아무튼 준영이와 복주라는 애가 있어요. 가위바위보를 한대. 자, 이기면 어떻게 된다고?
오른쪽으로.
이기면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3분의 2, 즉 더하기 3분의 2를 한다는 뜻이겠지.
네.
지면 어떻게 한다고? 왼쪽으로 뺀다는 뜻이겠죠?
왼쪽으로. 네.
비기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뺀다는 뜻이겠죠?
네.
이렇게. 자, 여기서 보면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12번에서 준영이가 몇 번 이겼다고?
14번.
4번 이겼대. 그럼 복주 4번 졌다는 뜻이겠네?
네.
몇 번 비겼다 했어요? 2번은 비겼대.
두 번.
그럼 나머지는 졌겠네.
네.
12번 중에서. 그럼 6번 졌다는 뜻이겠지.
네.
총 12번이니까, 그죠? 그럼 복주라는 애가 6번 이겼다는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비긴 거는 횟수가 당연히 같은 상황이 되겠죠. 자, 두 사람이 0이라는 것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네.
자, 준영이가 복주 사이의 거리, 즉 위치의 차이를 생각해라는 뜻인 거거든. 그럼 같은 이동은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아니요.
뭐 딱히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둘이 비긴 거는 뭐 크게 고려 안 해도 됩니다. 자, 4번을 삭제하면 복주 2번 그냥 이긴 걸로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겠고, 또 4번 삭제를 하면 준영이가 2번 진 상태에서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 된 거죠.
네.
그래서 결론은 뭐냐? 특정 곳이 있는데 복주라는 애가 그냥 2번 이기고 준영이가 2번 진 상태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죠.
네.
복주라는 애는 2번 오른쪽으로 갑니다. 얼마씩? 얼마씩? 3분의 2씩.
네.
그래서 복주라는 애의 위치가 3분의 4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준영이는 왼쪽으로 2번 졌다는 것이니까 왼쪽으로 4분의 3만큼 2번 갑니다.
네.
맞죠? 준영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 뭐 길이는 4분의 3이고요. 어쨌든 마이너스 4분의 6, 즉 마이너스 2분의 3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네.
이 둘의 차이를 생각하라. 거리를 생각하라. 큰 거의 장을 빼면 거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3분의 4 빼기 마이너스 2분의 3. 그래서 3분의 4 더하기 뭐 2분의 3. 6분의 2를 곱할 거니까 8, 3을 곱할 거니까 9, 6분의 17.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계산이 편하겠네요.